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제 열매들이 이렇게 붉게 반쯤 익어가고 있습니다. 붉은색을 띠면서 약간은 푸른색을 띠고 완전히 익은 상태가 아니고, 보십시오. 이렇게 반쯤 익은 상태의 찔레 열매의 모습입니다. 한방에서는 이 찔레 열매를 영실이라고 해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지금처럼 붉은색 반, 푸른색 반 해서 반쯤 익은 상태에서 이걸 채취해서 말립니다. 말릴 때는 그늘에 말려 가지고 이 말린 것 1일 10 내지 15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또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. 담금술을 담을 때는 이 약재로 사용할 때는 반쯤 익은 상태인데, 이 담금술을 담을 때는 완전히 잘 익은 열매를 채취해서 깨끗이 씻어서 한 2, 3일 정도 물기를 제거합니다. 해서 용기에 넣고 30도 담금술을 붓고 5, 6개월 동안 서늘한 곳에 보관합니다. 해서 건더기는 건져내고 또 다시 숙성시켜서 한 잔씩 드시면 최고의 약술이 됩니다. 또한 이 찔레나무는 이른 봄철에 부드러운 어린순은 데쳐서 나물로 하고 줄기, 뿌리, 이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특히 국제연구학회 발표에 따르면 이 찔레 열매는 천연 인슐린이 여주보다도 11배가 더 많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, 또 감잎보다 2배가 더 많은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각종 임상실험에서도 대사성 질환 환자에게 치료 효과가 탁월하다는 임상실험 결과도 있고, 즉 당뇨나 혈당 관리나 또 만성 합병증에 도움이 되는 약초입니다. 이 찔레 열매로 술을 담아 먹으면은 회춘의 묘약이라고 젊음을 되찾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또한 이 인삼에 많이 들어있는 사포닌과 지방산이 풍부해서 이 술을 담가 먹으면 남녀 호르몬, 또 발기부전, 전립선, 신장, 노화방지, 면역력 등을 좋게 해주면서 성기능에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찔레 열매 영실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뵙겠습니다.